네. 와, 배우 장동건 씨가 오늘 멋짐의 정석을 보여주면서 레드카펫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멋짐의 표본이죠. 네. 많은 분들이 놀라시는데요. 네. 또, 네. 장동건 씨의 입장으로 멋진 포토타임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왼쪽. 네. 와, 플래시 소리가 터지고 있어요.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 손인사 좋고요. 하트 좋고요. 네. 미소 좋습니다. 하트 하트라고 관객분들께서. 네. 자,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오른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고요. 자, 왼쪽도 다시 한번, 왼쪽도 다시 한번 손을 흔들어 달라는 취재진의 요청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포토타임을 이렇게 갖고 있고요. 중앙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중앙. 네, 손 흔들어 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다시 한번 기자님들께서 장동건 씨의 얼굴을 담고 싶어 하십니다. 야, 오늘 또 이렇게 와주시니까 극장이 빛나는데요. 잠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동건 씨 반갑습니다. 장동건 씨가 오셨다면 이 영화가 정말 재미있을 거라는 예상이 좀 들긴 하는데요. 어떤 기대 갖고 오셨는지 멘트 부탁드릴게요.
아, 네. 이민호 씨 초대로 왔는데, 평소에도 전지적 독자 시점 팬이기도 하고 이번에 영화로 만들어졌다고 들어서 너무 기대가 많이 되고 많은 배우들 또 감독님, 스태프들 모두 다 응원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 네, 뭐 영화 되게 열심히 신경 써서 잘 만들었다고 들었는데 많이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전지적 독자 시점 화이팅! 네.
네, 고맙습니다. 왼쪽으로 장동건 씨의 자리 잡으십니다. 네, 이렇게 또 선배님들이 와주시면 너무나